강이 본인에게 주는 의미가 뭐예요?
어, 시원함.
또
음, 속이 확 트이는 느낌.
뛰어들고 싶습니까?
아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브이제이 스캐럽입니다.
걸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거 엄마 카메라.
오늘은 어머니랑 같이 난지 한강공원, 난지 캠핑장을 왔습니다. 난지 한강공원과 난지 캠핑장은 같은 위치에 있어요. 오늘 우리는 난지 한강공원을 즐기기 위해서 왔지만 캠핑을 원하시는 분들, 서울에서 캠핑을 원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에서 난지 캠핑장을 검색하셔서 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날씨가 삼월이라서 많이 따뜻해졌기 때문에 산책을 하기 아주 좋은 날씨였습니다. 캠핑이든 공원이든 즐기기에, 걷기에 아주 좋은 날씨였어요. 오늘 영상의 특징은 두 사람이 각각의 카메라를 가지고 난지 한강공원의 여러 부분을 찍었기 때문에 마치 각각 움직이는 카멜레온의 두 눈처럼 더 많은 부분을, 더 많은 장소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기대됩니다.
이제 레코딩 돼.
음. 지금, 지금 찍어? 들어가?
아니, 가, 가야지. 가, 가면 찍어야지.
똑같은 건데 계속 찍어, 이거?
아니, 계속 가야지. 가면서 캠코더라니까, 카메라.
또, 음, 똑같은 건데? 뭐 달라지는 게 없는데?
아니, 계속 가야지. 영상이. <laughs> 큰일 났구만, 이거, 어?
가는데 뭐 발바닥 섞어 뭐 계속 찍어. 까 똑같은 건데?
그. <laughs>
<laughs> 너 웃는 거 나왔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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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어떻게 걸어가?
그러니까 그냥 이게 걷는 게 안 되잖아.
응.
그러니까 대충 이러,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서 그냥 걸어야 돼. 이게 어쩔 수가 없어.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찍어야 돼. 왜냐면 이게 보고 있으면 걷질 못하잖아.
그러니까. 난 어떻게 걸어가, 그럼? 아, 이렇게? 음. 아, 나 좀 편하네. 음.
찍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엄마 찍은 게 영상에 다 찍, 넣을 거니까 잘 찍어야 된다고.
응. 어. <laughs> 아, 지금 화면이 없어. 찍을 화면이.
근데 그게 보면서는 못 찍을 거야. 그냥 느낌으로 찍어, 느낌으로.
팔 아픈데?
응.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잘 찍고 있어, 그렇게.
더, 더 올릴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나무에 안 부딪히게 해야 돼.
끝남?
이쪽으로 와봐. 나 우리 왔던 쪽 찾을, 찾을 것 같아. 우리 그 아이스크림 비싼데 찾을 것 같아.
응, 응, 응. 우리 그때 찾았다니까.
자, 이렇게도 하면서 티비에 나온 것처럼.
저건 또 뭐야?
아니, 우리 찍어야지.
아, 아.
근데 어떤 연유로 오늘 오게 됐어요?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산책 좀 왔어요.
날씨가 좋고 또 뭐가 좋았어요?
뭐가 좋았지? 날씨가 좋고,
어, 여기 온 이유.
아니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기분도 좋고 그래서 놀러 왔죠.
네.
산책 왔죠.
놀러 왔다.
어, 저 그네도 있네.
산책 왔다. 여기 와서 어떤, 어떤 걸 남겨갈 생각입니까?
사진이요. <laughs>
지금 찍고 있는 건 영상인데요.
어, 영상이요.
그러면 사진을 못 남기는 거 아닙니까? 영상이면.
그게 무슨
사진과 영상은 틀리지 않을까요?
아, 영, 영상으로 찍어야죠, 오늘은. 아, 자전거 잘 탄다.
생각해보니까 이쪽으로 쭉 가면 우리 옛날에 비싸게 먹었던 아이스크림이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그 느낌이 그래.
느낌이 그렇죠. 우리 옛날에 저것도 좀 봤던 것 같은데? 아이스크림 먹으러 오면서.
그것도 좀 본 것 같기도 하고.
자, 뭘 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그네랑 요런 거 좀 본 것 같아요.
응. 올라와서, 그지? 우리 그때 킥보드 갖고 왔었어.
그렇죠. 킥보드 갖고 와서 여기서 좀 탔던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그래.
이런 도로를.
맞아.
그래서 이렇게 가면은 그, 네.
그게, 그게 나올 것 같아.
아, 여기 잘해놨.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힘드니까 이제 다시 가자 그래서 돌아서 가지 않았나.
이런 데도 안 가. 그치?
놀라운 것은 지금 엄- 저 영상을 찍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
음, 음, 그때는 안 찍었는데.
이거 찍고 있어요, 이거.
어, 어,
지금 엄마가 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다 찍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럼 이 사람들도 다 찍혀, 지금?
그렇죠.
어, 이게 편해.
편합니까? 이게 편합니까?
이거 팔 아파.
<laughs> 아니, 영상을 찍는 사람이 팔이 아프다 그러면 뭐 어떡합니까?
우리 아래로 내려가서 걸어가도 되겠는데?
어, 그래도 되지. 그거 안 부딪히게 조심해, 나무에. 그 렌즈 부딪히니까.
네.
어, 진입금지라고 돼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한강이 아까보다 우리한테 많이 가까워진 것 같아.
어, 가까워.
자, 위에서 왜 내려왔습니까?
강, 강 보려고. 한강.
강이 본인에게 주는 의미가 뭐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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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함.
또
음, 속이 확 트이는 느낌.
뛰어들고 싶습니까?
아니, 더러워서.
왜? 왜?
<laughs> 뛰어들고 싶은 건 풀장이고,
<laughs> 어, 깨끗한 물을 즐긴다. 하지만 시원함과
어, 바람도 좋고.
시원함을 느낀다. 바, 바다를 보면서.
경진아, 저 연두색 자전거는 빌린 거지?
네. 우리 빌릴 수 있어요. 따릉이라고.
아, 따릉이야.
좋지. 자전거 안 싣고 또 타도 되고.
그럼 저거 앞에 빌려가지고 타면은 운동도. 한 시간에 얼마래?
싸.
음.
그게 비싸지 않아. 그 따릉이는 문제가 뭐냐면 잘 타지.
일로 내려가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
글쎄요. 나 내가 봤을 때 한번 가보긴 하는데.
아니, 저기 사람 있잖아.
그러네.
의자도 두 개 있는 것 같아.
저거는 등산객 의자.
어, 갖고 와서.
자, 생각대로 저걸 왔네요. 바닷가 근처를.
음, 네.
한번 가볼까요? 저 앞에 저렇게 바닷가가 있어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앉을 데는 없지만 옛날 그 느낌이네. 어? 옛날 그 느낌이요.
아우, 넓다.
그치?
일로 와, 뭐 깔려, 막.
그렇지 않아도 폭신폭신하다. 자,
맞아, 우리, 우리 있었어, 그때. 그치?
그렇죠. 어때요?
좋아, 저, 경진아, 저거 뭐야? 저 기, 기울어진 거 저거? 어, 저기 기울어진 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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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기울어진 거.
모르겠어. 뭐 저렇게
아, 이렇게 줄이 딱 있네.
건물도 아니고, 아, 다리 그건가 보네.
다리 기, 이렇게.
어, 다리 기둥인가 보네.
아우,
여기가 한강, 한강의 모습입니다. 한강.
누워있는 사람도 있어. 저,
아이, 좋죠, 뭐.
가까운 데 이런 데가.